안녕하세요. 케이비국민은행입니다. 아, 저희 케이비 퇴직연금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퇴직연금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근로자를 위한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즉 DC 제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퇴직연금은 왜 필요할까요? 먼저 우리나라 생산 가능 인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에는 오 점 삼 명, 이천사십 년에는 일 점 칠 명, 이천육십칠 년에는 한 명이 노인 인구 한 명을 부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 가능한 인구가 줄어들면서 노후에 필요한 돈을 직접 마련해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는 거죠. 다음으로 근로자 개인의 관점에서 은퇴 이후를 살펴볼게요. 직장에서 은퇴한 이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나이가 될 때까지 소득 공백 기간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소득 절벽 구간을 은퇴 크레바스라고 하는데요. 이 기간 동안에는 퇴직연금을 지급받아서 생활비로 써야 하기 때문에 퇴직연금 가입은 필수적입니다. 다시 말해 은퇴 이후 국민연금 수급 개시 전까지 퇴직연금을 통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보다 고령화 사회를 먼저 경험한 국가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삼 층 연금 구조를 통해 근로자들의 노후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 삼 층 연금 구조란 국가, 기업, 개인이 운영하는 삼 단계 보장을 통해서 퇴직 후에도 경제적으로 안정된 생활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공적연금이 기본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한다면 퇴직연금은 안정적인 생활을 가능하게 하고 여기에 개인연금까지 더해진다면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거죠. 그럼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알아볼까요? 퇴직연금 제도란 퇴직금을 외부 금융기관에 적립해서 운용하고 퇴직 시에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받는 제도입니다. 퇴직금을 사내에 두지 않고 외부 금융기관에 적립한다는 점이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의 가장 큰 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퇴직연금 제도는 확정급여형 디비 제도와 확정기여형 DC 제도, 개인형 퇴직연금인 아이알피 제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DC 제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확정기여형 DC 제도란 사용자가 근로자 개별 계좌에 부담금을 정기적으로 납입하면 근로자가 직접 적립금을 운용하는 제도입니다. 사용자가 납입할 부담금은 매년 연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이상으로 사전에 확정됩니다.
그렇다면 DC 제도의 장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근로자의 퇴직금 수급권, 즉 퇴직급여를 받을 권리가 보호됩니다. 기존 퇴직금 제도에서는 민사집행법상 퇴직금의 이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을 압류할 수가 있는데요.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상 퇴직급여를 받을 권리를 양도하거나 담보로 제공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회사가 어려워지더라도 퇴직연금 적립금은 가입자에게 지급되고 회사 채무를 갚는 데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히 DC 제도에서 사용자는 연간 임금 총액의 십이분의 일 이상을 백 퍼센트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근로자는 퇴직급여 전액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노후 생활자금 마련에도 도움이 됩니다. 기존 퇴직금 제도에서는 퇴직금을 입출금 계좌에 일시금으로 수령하게 되는데요. 퇴직연금 제도에서는 퇴직급여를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로 수령하고 또 연금 형태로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번 직장을 옮기더라도 하나의 아이알피 계좌에 계속해서 퇴직급여를 적립하실 수 있고 누적된 금액을 향후에 연금으로 수령하실 수 있는데요. 퇴직급여를 연금으로 수령할 경우 퇴직소득세의 삼십 퍼센트 또는 사십 퍼센트가 감면됩니다. 마지막으로 세액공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퇴직연금에 가입한 근로자께서는 개인형 아이알피 또는 DC 계좌에 개인 부담금을 납입할 수 있는데요. 납입한 금액은 연금 저축과 합산해서 최대 연 칠백만 원까지 납입액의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세액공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즉, 연 백십오만 오천 원의 세액공제 혜택을 보실 수 있고요. 만 오십 세 이상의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으로 최대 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구백만 원의 십육 점 오 퍼센트인 백사십팔만 오천 원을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편 DC 제도 가입자는 무주택자의 주택 구입 또는 전세자금, 본인 및 부양가족 육 개월 이상 요양, 개인 회생 및 파산 선고, 그리고 기타 천재지변 등 법정 사유에 해당하는 경우에 가입자별 적립금 한도 내에서 중도 인출이 가능합니다. 또 DC 제도에서 발생한 수익은 근로자에게 귀속되기 때문에 퇴직금이 늘어나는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고요. DC 제도의 적립금을 개인 금융거래 실적에 합산할 수가 있어서 금융기관으로부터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국민의 평생 금융 파트너 케이비퇴직연금이 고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